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주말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읽은 책을 한번 독후감을 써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바로 나의 오늘은 내일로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책인데요. 이 책이 독특한 거는 글쓴이가 은행원 생활을 그만두고 이 집 저 집을 전전하면서 집을 관리해 주거나 아니면 곧 임종인 사람들을 돌보면서 그분들이 세상에 죽기 전에 세상에 전하고 싶었던 지혜나 그런 일화들을 8년간의 일들을 이렇게 묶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너무 위안이 많이 되었던 게, 사람들이 남은 시간이 별로 없을 때야 진짜 내가 원하고 싶은 게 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더 살았으면 좋았을지 그런 생각을 깨달음을 많이 얻잖아요. 그리고 좀 더 현명해질 수 있고 솔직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지혜를 저도 공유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챕터별로 인상 깊었던 구절이나 그런 걸 읽어보면서 독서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요, 제가 느낄 때 솔직함에 대한 사연인데요. 첫 번째 환자는 할머니인데 남편한테 항상 가정폭력을 당하던 분이십니다. 근데 그 분은 가정을 지키는데 충실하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감내하고 참으면서 살아오셨어요. 그래서 마침내 그 남편이 병들어서 돌아가시고, 그리고 그 간병까지 끝마친 다음에 자유가 찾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남편이 항상 줄담배를 피우던 것이 이제 그 할머니한테는 폐암으로 발병이 되셔서 자유를 얻은 지 불과 짧은 시간 만에 바로 이제 죽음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그에 대한 후회와 절망 같은 거를 이제 나눠주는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그 분이 후회를 하십니다. 내가 참고 살아왔던 거는 모두를 위해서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 남편 한 명만을 위했던 것이었고, 그 폭력 속에서 참으면서 살아왔던 자기 자신 그리고 자기 아이들 가정폭력 속에서 참으면서 왜 내가 박차고 나오지 못했을까? 왜 나는 용기가 없었을까? 하면서 후회를 많이 하거든요. 나는 너무 늦었다. 그래서 17페이지 왜 남편이 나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었을까? 나는 결혼에 대한 낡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그 분이 세상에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언제나 자기 자신한테 솔직할 것. 그래서 정작 나 자신을 위해 하고 싶었던 일들을 그걸 할 용기가 없었던 거야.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를 괴롭히던 과거나 고통에 도저히 참을 수 없을 때까지 참다가 그때가 돼서야 임계점을 넘어서야 그것과 마주한다. 그래서 솔직함에 대한 교훈을, 그런 메시지를 얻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35페이지에서는 자기 자신에게 좀 더 솔직해지기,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천천히 한 걸음씩 차분히 갈 수 있도록 그런 용기를 많이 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권태에 대한 얘기인데요. 삶이란 건, 이번 환자는 굉장히 부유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남자분이신데, 근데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차 사고가 나신 거죠. 과속을 하다가. 그래서 이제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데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분은 스스로가 만든 벽에 갇혀서 결국에는 스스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느낀 거는 삶이란 변화하는 거란 걸 느꼈고, 권태나 환경이 주는 그런 권태에 자기의 변화를 포기하는 게 결국에는 삶의 종결점이 될 수 있구나. 물론 그 사람을 비난한 게 아니라 저 자신에 대해서 하는 얘기예요. 저도 정말 힘들었을 때는 이대로 그냥 삶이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은 내일이 계속 지속되면서 그저 그냥 날가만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상태로 삶을 마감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치만 이 책에서 작가가 그 청년을 보고 느낀 점이 삶이라는 거는 변화하는 것이고 권태나 권태로 인해서 포기하는 게 변치 않고 그런 것이 결국에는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거라는 거를 좀 알려주고 싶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46페이지. 그가 마주하는 매 순간이 마치 유해된 고통처럼 보였다. 49페이지. 외부 자극이 거의 없는 환경은 그의 지성을 서서히 둔화시켰고 그는 점점 그곳에 동화되어 갔다. 그의 삶은 점점 정지된 화면처럼 불어갔다. 누구에게도 먼저 전화를 걸지 않았고 내가 찾아가도 대화는 비슷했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으로 유언을 남기면서 삶을 마감했을 때까지도 그는 끝까지 변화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이 작가 본인은 절대로 어떤 사람을 평가하거나 우습게 보거나 이렇게 이런 시선이 아니라 따뜻한 시선으로 안타깝거나 아니면 관찰한 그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그 작가 본인도 본인이 마약 중독이 됐었던 일이나 아니면 노숙 생활을 차에서 했던 일, 그런 힘든 일들도 다 힘들고 어리석고 우스꽝스러웠던 일들, 도벽이 있었던 일들, 그런 방황했던 일들도 다 공유를 해요. 그래서 좀 더 이 사람이 따뜻하게 느껴졌고 그런 삶의 어리석음 속에서 어떤 방향을 가지고 가야 우리가 시간이 남지 않았을 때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아니면은 좀 더 우리가 행복한 삶을 선택할 수 있을까, 이런 것에 대해 많이 생각하게 됐어요. 세 번째 이야기는 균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일을 하다가 워커홀릭으로 사시다가 결국에는 사랑하는 아내와의 시간도 제대로 보내지 못한 채 죽어가게 돼요. 그래서 그분은 73페이지. 난 너무 열심히 일했어. 이제 난 혼자고 죽어가고 있지. 그래서 여기서 저는 느꼈던 거, 느끼고 제 마음을 움직였던 문장이 80페이지에 업적이나 소유물로 자신을 증명하려는 욕망이 결국 우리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앗아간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저는 되게 공감이 됐던 게, 저는 평생을 워커홀릭처럼 좀 살아갔거든요. 야근도 많이 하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제 불안함에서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워커홀릭 일을 사랑하고 그런 건 나쁘지 않은데 모든 그냥 뭐 균형 없이 모든 여행을 가거나 내가 좋아하는 친구나 사람하고 즐기는 일, 시간을 같이 보내는 일, 관계를 쌓는 일, 솔직해지는 일, 이런 거 모두를 가치 없다고 판단을 하고 내가 성취하려는 것만 거기에만 매몰되었었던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을 하면 할수록 제 자신이 더 텅 비어가고 이거를 해서 내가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 속에서 일도 제대로 안 되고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평생을 그렇게 그런 자세로 살아왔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일을 하면 언젠가 보상이 올 거고 행복해질 거야. 그리고 나는 인정받을 수 있을 거야. 이런 열망이 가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되돌아보면 내가 일 자체도 좋아하는 건 맞지만 이 일을 통해서 나는 인정받고 싶고 안전해지고 싶고 그리고 사랑받고 싶고 연결되고 싶다, 이런 마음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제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저는 균형을 잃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85페이지. 일에 헌신하는 건 잘못이 아니네. 하지만 삶이란 그거 하나로 완성되지 않는 법이지. 균형이라는 건 참 중요한 거야. 일하면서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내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균형이야. 그래서 내가 어떤 한 균형을 잃어버리고 어떤 한 곳에만 매몰돼서 이 삶의 기쁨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는 메시지가 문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되게 재치 있는 할아버지셔서 핑크 드레스가 잘 어울린다고 그걸 절대 버리지 말라고 하면서 끝나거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이야기는 굉장히 젊은 나이에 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나게 되는 여자에 대한 얘기예요. 이분은 삶을 후회 없이 살아가셨어요. 그 부잣집에 태어나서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는데 그 남자는 가난한 예술가였던 거예요. 그래서 집을 박차고 나가서 가난하지만 행복하게 좀 살아가고 예쁜 딸도 얻지만 아파서 40대 나이에 이제 불치병에 걸려서 이제 세상을 떠나는 것을 준비하는 사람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 모두 때가 되면 떠나는 거예요. 음, 그런 게 인상 깊었어요. 우리 모두가 천수를 다 누리고 살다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이 제목처럼 나의 오늘은 내일로 이어지지 않는다. 내가 언제 이 삶이, 내가 숨쉬는 이 숨이 언제 끊어질지 모른다. 이런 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도 받아들이는 연습? 우리 때가 되면 떠나는 거, 그런 연습, 그렇게 받아들이고 나니까 좀 더 이 삶이 소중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분은 우리 감정을 솔직히 표현할 수 있을 만큼 용감해야 해요. 라는 교훈을 주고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외로움에 대한 얘기인데요. 굉장히 고급 요양원에 입원한 사람들인데요. 그분들은 다 정신은 정상이셨어요. 정신은 일반인들과 다르지 않았는데 단지 쇠약해져서 요양원에 입원을 한 건데, 그 요양원은 겉으로는 아주 정원도 잘 정리돼 있고 깔끔했지만 고급스러운 외관을 갖고 있었지만 그 따뜻함이 없었어요. 그래서 누구도 웃지 않았고 어떤 요구를 하면은 욕을 하는, 그냥 주는 대로 먹어 이렇게 하는 그런 요양원이었어요. 그래서 화려한 껍데기와는 달리 요양원은 끔찍했다. 따뜻함과 배려가 부족했다. 거기서 이제 외로움을 극심하게, 인간들은 계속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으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인사조차 하지 않고 단절된 환경 속에서 아무리 물질이 풍족해도 말라 죽어간다고 느꼈대요. 외로움은 단순히 혼자라는 상태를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사람을 천천히 갉아먹으며 삶을 끝없이 쓸쓸하고 무기력하게 만들었다. 외로움은 천천히 우리를 갉아먹어요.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유일한 방법은 사람들과 다시 연결되고 그들의 사랑과 따뜻함을 받아들이고 내 마음을 여는 것. 그 단순한 진리를 깨닫기까지 혼자 있는 것과 오래 걸렸다. 그래서 혼자 있는 것과 외로움은 완전히 다른 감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계속 친구들과 연결돼 있으면서 소중히 대하면서 살 걸 이런 후회를 하고 하는 얘긴데요. 이 에피소드에서도 되게 재밌게 끝나는데 이거는 읽어보시면서 한번 음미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인상 깊게 봤던 거는 평생을 인정받으려고 워커홀릭으로 산 여자분인데요. 가족에게 인정을 좀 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하고 자기 자신 그대로 받아들여지지 못해서 이혼을 한 것에 대해서 부채감을 안고 나는 행복할 자격이 없어? 나는 증명해야 돼. 이런 강박으로 살아오신 분에 대한, 여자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거기에서 그 분이 이제 작가한테, 요양 돌보신 작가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항상 행복해 보이나요? 당신도 가끔은 슬퍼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심술궂게 이렇게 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작가분도 항상 행복하지 않아요. 행복한 게 아니에요. 이분이 일이 끊긴 경우에는 정말 불안해서 잠을 못 자기도 하고 많은 방황도 하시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분이 결국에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행복도 결국은 선택 같아요. 누구나 매일 행복할 수는 없지만 가능한 한 행복은 선택하려고 노력하려 하는 거죠. 당신이 행복한 사람이 되겠다고 선택하면 그 선택 자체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행복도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답니다. 여기서 저는 이제 행복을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는 가짜로 연기하면서 행복을 연기하는 거예요. 본인이 행복을 선택하려는 용기나 에너지가 아직 없을 때는 나는 행복해지고 싶고 불행한데 이것을 가짜 나는 행복해 이렇게 가짜 행복으로 자기 감정이나 현실을 덮어버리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짧게는 행복을 가져다 줄 수는 있지만 제가 경험하기로는 길게 봤을 때는 결국엔 내가 용기 있게 행복한 선택을 하거나 내 환경, 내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환경에서 박차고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자기 최면처럼 거짓말을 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행복한 사람이 되겠다고 선택하면 이 말이 나는 행복해 이렇게 주문을 외는 것보다는 오늘 나는 행복해지기로 결심했어. 그러니까 나에게 가장 행복한 선택을 할 거야. 그런 행동을 할 거고 그런 자세로 살아갈 거야. 그리고 이 순간을 누릴 거야. 이런 자세로 살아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음, 그런 용기 있는 솔직한 선택들이 하루아침에 행복이나 자유를 가져다 주진 않지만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그 나의 솔직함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나아가는 그 선택, 그 선택들 자체가 행복을 또 가져다 준다고 하니까 그런 뜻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지 않은 다른 챕터들에서도 정말 좋은 말들이 많고 그 단순히 좋은 말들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작가 본인에 대해서도 자신의 불완전성과 불안함 이런 것을 같이 공유해 <clears throat> 줘서 저는 이 작가가 굉장히 사랑스럽고 불완전하지만 그럼에도 그렇게 살아가기에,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기에. No, no, 아파. 아, no, 나, 나, 아, 나 아파. 아, 나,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안 돼. 고양이가 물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축복은 우리가 스스로 모든 걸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 그리고 스스로의 가치를 잊지 않을 때 더 쉽게 찾아오는 것 같아요. 때로는 고집하던 길을 포기하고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아야만 그 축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저는 공황이 조금 더 덜해졌어요. 어, 원래 되게 좋은 울림을 주는 책인 것 같고, 그러니까 공황이 두 가지 환경이 있는데, 첫 번째는 나를 스트레스를 주는 직접적인 요인이 있는 상태에서는 공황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고쳐지기 힘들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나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거나, 네, 그 경우에는 제일 최우선으로 그 환경에서 원인에서 벗어나는 게 문제 해결을 하는 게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다음에 내가 그 스트레스 환경에서 벗어났을 때조차도 저는 어, 불안하고 무섭고 심장이 빠르게 뛰고 그리고 항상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너무 무서운 그런 나날들이 지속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뭔가 문제 해결이 된 상황에서 내 마음을 어떻게 다듬을 것인가? 이거에 대한 거는 이제 좋은 책을 읽거나 아니면 이렇게 내 마음을 좀 핏질을 하는, 정돈을 하는 시간을 통해서 좀 더 안정된 상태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가 그 가정폭력이나 폭력적인 상황에서 벗어났는데 왜 나는 계속 심장이 뛰고 힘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제 이 책에 대해 써있는 문장들을 음미를 해보면서 이 책을 남기고 간 그 돌아가신 사람들이나 이 책을 쓰신 사람의 삶을 음미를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 행복을, 내가 살아있는 이 순간순간을 좀 더, 뭐라고 해야 되나? 누리면서 살 수 있을까? 없을까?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하면서 많이 그런 방향에 많이 도움이 됐던 책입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제가 밤에 불면이랑 공황을 앓고 있는데 어젯밤에도 자면서도 심장이 계속 뛰었는데, 쿵쿵 뛰었는데 자기 전에 이 책을 읽고 잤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서 행복을 좀 더 누리려고 노력을 하고 이 마음의 평온한 상태도 가끔씩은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문장이 기억이 나서 감사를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심장이 뛴다는 거는 내가 살아있다는 거구나. 그리고 이 심장이 뛰고 있어서 감사하다. 이렇게 쿵쿵 뛰지만 내가 지금까지 이 힘들었던 시간을 버텨왔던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조금 안정이 되면서 푹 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책을 읽으면서 또 여기 있는 교훈, 조언들을 제 삶에 녹여보려고 노력을 하면서 균형을 잃지 않고 운동이랑 식사랑 영양 보충이랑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나 친구들과 연결되면서 좀 더 삶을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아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정말 추천하는 책이었고요. 저는 이 책을 이제 도서관에서 빌렸는데 민생금으로 살려고 서점에다가 주문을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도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좀 더 다른 사람의 인생을 함께 공유해봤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